이 요리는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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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단하기 때문에 너무 귀찮아 죽겠을 때 집에서도 정말 엄마가 해준 집밥 같은 그런 다이어트 요리 이렇게 뚝딱뚝딱 만들어 봤어요. 너무 맛있겠죠? 안녕하세요. 저는 푸드 크리에이터 김지영입니다. 아마 채식을 하면서 제일 어려워하시는 게 단백질을 어떻게 하면 충분히 섭취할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실 텐데요. 콩 중에서도 단백질 함량이 굉장히 높은 병아리 콩을 가지고 한 5년 정도 인스타그램에 다이어트 요리를 가지고 소통을 하고 있고요. 푸드 크리에이터 활동을 하면서 2017년과 2018년에는 이제 제 다이어트 요리 책을 출간하기도 했고, 건강한 다이어트 문화를 선도하는 온리컴퍼니라는 식품 브랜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원래 이름은 샥슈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. 아주 간단하게 팬 하나만 가지고 할 수 있는 그런 레시피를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여기가 골고루 빨리 익게 하기 위해서 이런 나무로 된 포크를 가지고 손잡이를, 음식을 먹는 거를 바꾸고 그걸 갖고 나가는 이런 일상이 사람들에게 얼마나 큰 가치를 가져다 주는지를 꾸준히 꾸준히 전달하면서 그렇게 계속 발전해 나가고 싶어요. 이 드레싱 조합의 약간 공식 같은 건데, 고소한 맛에 지방과 흐르는 느낌의 당류를 좀 넣어주시고, 그리고 간을 해주실 때는 소금 또는 약간 묽은 간장, 훨씬 셰프의 비주얼을 아주 얇게 채 썰어줍니다. 항상 언니의 음식은 쉽고 맛있어. 무조건 맛있는데 쉽잖아요. 친구들과 함께 다이어트 외식을 하나의 약간 놀이처럼 즐겨주시는 게 다이어트를 하면서 절대 지치지 않고 꾸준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원동력이 될 수 있거든요. 먹는 걸로 반드시 사람들이 바뀔 수 있다. 경험으로써 완전히 깨달았기 때문에 그걸 저는 다이어트 요리로서 여러분들한테 꼼꼼히 가르쳐 드리고자 합니다. 저는 푸드 크리에이터 김지영입니다. 콜로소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